지난달 주요 소식입니다. 전국 교회학교 부장단 모임, 전국 농인선교부 수련회, 울산동부교회당 입당식, 페루 트루히요교회당 입당식, 스페인 꾸엥까 교회당 입당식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생명의말씀선교회 5월 소식입니다. 5월, 꽃들과 함께 완연한 봄을 느낄 수 있는데요. 어쩌면 지금 이 순간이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봄날이 아닐까요? 이번 달 국내 선교 소식은 2019 전국 농인선교부 수련회 소식 준비했습니다.
따스한 날씨만큼 보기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형제자매님들이 있습니다. 전국에서 모인 농인선교부 형제자매님들인데요. 5월 11일부터 12일까지 갈릴리 수양관에서는 2019 전국 농인선교부 수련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수련회는 복음과 교회를 사랑하는 농인선교부라는 주제로 진행되었는데요. 글과 수화를 아는 농인 형제자매님들을 위한 문의 말씀, 글과 수화를 잘 모르는 농인 형제자매님들을 위한 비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교회에 대해 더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농인들은 보는 게 다잖아요. 그래서 사실 수화로 전달하는 말씀은 한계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교사가 행동으로 보여야 하는 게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에서 배운 대로 좀 참교사로서의 <laughs> 모습을 더 많이 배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해별 교재에서는 봉사회, 어머니회, 청년회, 교사, 비문의 교재를 나뉘어 각자에게 필요한 말씀을 듣고 교재를 통해 서로의 발을 씻겨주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조별활동을 통해서 각 조별로 주제에 맞게 연극을 함께 준비하고 발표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농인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부분은 이 농인들이 좀 많이 느리지만 어떻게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많은 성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들에게 소중한 선교의 열매이고 또 선교의 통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갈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손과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농인선교부. 형제 자매님들의 따뜻한 손으로 복음이 더욱 활발히 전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이번 달 세계선교 소식입니다. 가나, 코트디부아르 선교 소식 함께 보시겠습니다.
가나 그리고 코트디부아르. 아프리카 서부에 위치한 두 나라에서 수양회가 진행되었습니다. 가나에는 2012년에 복음이 전해지기 시작했고 2014년에 처음으로 수양회를 개최했습니다. 그동안 형제자매님들이 간절한 기도로 가나 수양회를 준비해왔습니다. 가나에는 수도 아크라와 대누 지역에 교회가 있는데요. 두 지역은 서로 멀리 떨어져 있어 왕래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번 수양회를 위해 많은 형제자매님들이 어려움 속에서도 한자리에 모였고 말씀으로 더욱 하나가 되었습니다. 수양회 마지막 날, 대서양의 거친 파도 가운데 침례를 받은 형제자매님들. 앞으로 험난한 세상 속에서 힘차게 신앙생활하시길 기도했습니다. 가나에서 비행기로 1시간가량 떨어진 코트디부아르에서도 수양회와 전도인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코트디부아르 교회는 40명의 형제자매님들이 모이시는데요. 이번 수양회장에 마련된 250석의 자리가 말씀을 듣는 분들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특히 선교팀이 가정심방을 하며 전도했던 분들이 대부분 참석하셔서 주님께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이웃나라의 많은 형제자매님들이 수양회에 같이 참여하여 코트디부아르 교회와 함께 힘을 모았습니다. 전도인 수련회에서는 복음을 전할 사명을 더욱 굳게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앞으로 가나와 코트디부아르의 복음을 위한 일꾼들이 세워지고 형제자매님들이 굳건히 자라나시길, 복음의 불길이 계속해서 커져가길 기도합니다.
이번 달 갈릴리 수양관 소망관 건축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날 동안 바쁘게 달려온 소망관 건축. 벌써 입당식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형제자매님들의 봉사와 헌금 속에 잘 건축되어 온 소망관은 이제 막바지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우리들의 가장 큰 행사, 하계수양회를 준비하는 총회와 입당식이 6월 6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어쩌면 벌써 시작되었을 하계수양회를 함께 준비하는 일. 입당식에 참여하는 것부터가 하계수양회의 첫 시작입니다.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그날에 동참해주세요.
다음 달 주요 일정입니다. 2019 하계수양회 준비총회 및 신축 믿음관 입당식이 6월 6일 갈릴리 수양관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세계선교 일정입니다. 아메리카 대륙의 미국 덴버, 동부 하계수양회, 하와이, 멕시코 라글로리아, 뻬로떼, 코스타리카 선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시아 대륙의 몽골 바롱하라, 아르항가이, 후틀, 세렝게이, 바그놀, 몽골 전도인 수련회, 파키스탄, 인도 전도자훈련, 캄보디아, 스리랑카 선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선교사 파송 소식입니다. 광주교회 박승원 전도사님이 4월 19일부로 네팔 카트만두 교회로, 광주교회 홍은성 목사님이 5월 1일부로 필리핀 마릴라오 교회로, 서울 강북교회 구남호 목사님이 5월 1일부로 키르기즈스탄 도끄막교회로 파송되었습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고 성령은 피보다 더 진하다는 말이 있죠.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신 이 교회를 사랑으로 더욱 지키는 한 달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5월 선교회 소식이었습니다.